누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 이 말씀을 저 여러분이 번갈아 가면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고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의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네, 부활절을 지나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의 부활 사건, 십자가의 부활 사건은 어, 좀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보면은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들이 종종 보입니다. 뭐 구약시대 때도 있었고 신약시대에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부활 사건은 다른 그 부활의 그 사건보다 좀 의미가 다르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부활하셨어요. 어느 권능을 받아서 누구의 명령을 받아서 다시 일으켜짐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살아나셨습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 사건은 전 인류의 역사를 통틀어서 우리의 그 뭐 온 우주의 이 역사를 통틀어서 전무후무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렇게 보면은 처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죽음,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예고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를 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누가복음에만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공관복음이라고 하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이 공통적으로 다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마가복음이 이제 복음서 중에서 가장 먼저 쓰여진 복음서고요. 그리고 누가복음과 마태복음이 이 마가복음을 기초로 해서 그리고 이제 기록을 합니다. 그러면 아, 여기 이, 아, 이 내용은 마가복음에 있네 라고 생각하면서 마태나 누가에서 삭제한 것도 있어요. 그런데 이 세 개의 복음서에 다 공통적으로 쓰여졌다 라고 하는 건 어떤 의미가 있죠? 중요한 거예요. 어, 감사합니다. 중요한 거죠. 이거 시험에 나온다라고 할 때 모든 교과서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내용들이 다 있잖아요. 그거는 거의 십중팔구 수능 나올 겁니다. 아이들 입시나 아니면은 뭐 중간고사, 기말고사 때 분명히 나와요. 그만큼 중요한 거죠. 한 예를 들어서 오병이어의 사건 있잖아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네 군데 다 나와요. 그만큼 어마어마한 이적이고 그 의미가 담겨 있다라는 것이죠. 중요한 거예요. 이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이야기하시는 그 말씀, 그 말씀이 왜 중요한가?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한번 새겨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기간 동안에 말로만 행하는 믿음에 대해서 경고하시고 그리고 행동과 함께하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을 강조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그 저희 겟세마네 교회 때 주여 하는 거랑 상관없어요. 이거는 말만 하는 사람들인 거죠. 말만. 말만. 말로는 뭐 한 천 명 구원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얘기 들어보면은 뭐 저는 깜짝 놀란 적이 있어요. 어느 저기 막 부흥 집회 그 영상을 보는데 칠만 몇천 명을 전도하셨다고 하시는 분이 갑자기 딱 단위에 올라오셨어요. 그래서 하, 정말 대단하신 거 막 내용을 들어봤더니 죄송한 말씀이 좀 별 내용이 없습니다. 한 명을 구원하고 한 명을 전도를 해도 그 영혼이 온전히 하나님의 곁에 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애써주는 것이 더 소중할 수도 있어요. 칠만 몇천 명 전도했다라고 이야기할 때에 그 사람이 과연, 그분이 과연 하나님의 존전 앞에서 내가 칠만 몇천 명을 전도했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행동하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 가운데서 온전히 순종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예수가 살았던 시대에는 더 심각했어요. 딱 이렇게 선을 딱 긋습니다. 선을 그어놓고 자신들의 정의는 여기까지 미치는 거예요. 그 밖에 있는 사람들은 구원의 자격이 없습니다. 그런 제사장들이 있었고 서기관들이 있었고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이 있었어요. 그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그들의 위선을 예수님께서는 이야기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의 정의를 왜곡했고 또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었고 또 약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돌아보지 않았기 때문에요. 오늘 이거에 대해서 신랄하게 또 비판하고 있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칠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아멘. 길가의 돌들보다 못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정말 우리의, 우리 외에는 다른 민족들에게 구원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아직까지도 그러고 있는 콧대 높은 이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세례 요한은 뭐라고 이야기해요? 길가의 돌들로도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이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 돌멩이보다 못한 것들아. 더 심한 말을 해요. 독사의 자식들아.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마귀 새끼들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가 그러고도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겠느냐? 행동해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그리고 이제 똑바로 살아요. 세례만 받는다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지금까지 행했던 모든 잘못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회개해라. 그리고 그것에 맞는 열매를 맺어야 할 것이다. 아니면 너희는 이 길가에 있는 돌멩이보다 못한 신세가 될 것이다.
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엄청난 욕이죠, 이들에게. 행동하지 않았던 이스라엘, 돕지 않았던, 긍휼을 베풀지 않았던, 자비를 베풀지 않았던, 사랑을 나누지 않았던 이 이스라엘을 향해서 요한은 이렇게 소리치고 있었던 거예요. 이런 패역한 세대에서 이제 예수님은 자신이 고난을 받을 것, 그리고 죽임을 당할 것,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리라 하시고. 아멘. 고난을 받는 것, 버려져서 죽임을 당하는 것, 이것이 무엇을 위해서? 살아나야 하는 것을 위해서. 부활, 승리, 죽음, 이것들은요, 인간의 한계를 벗어나는 거예요. 진정한 승리를 인간으로서 맛볼 수가 없고요. 그리고 죽음을 인간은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죽음을 이제 이겨내지 못하기 때문에 다시 살아난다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는 것이죠. 이것을 벗어난다라고 지금 선포하시는 것은 뭐예요? 나는 사람이 아니, 나는 인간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지금 제자들에게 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제자들이 그렇게 고백했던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나의 신성에 관한 말씀을 하시고 계세요. 내가 이렇게 고난받고 죽임당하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는데 너희들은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오늘 말씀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아멘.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구속을 우리가 맛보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막 가야 할 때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향해서 걸어가고 있어요. 우리가 뭘 가지고 가죠? 우리는 도대체 무엇을 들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걸어갑니까? 오늘, 오늘 예수님께서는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는 무엇을 들고 하는지 한번 다시 한번 돌아봐야 할 거예요. 무엇을 들고 가죠?
십자가라는 것의 의미가 뭡니까? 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하는 이 십자가가 도대체 뭘까요? 네 목숨 바칠 형틀을 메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향하여서 목숨을 버렸던 것처럼 거룩하고 존귀해 보이는 십자가가 아니라 정말 말 그대로 정말 고난의 모습, 고난의 상징, 그리고 죽음의 상징, 형틀의 가장 무서운 모양, 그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 우리는 십자가를 지기보다는 관을 쓰기를 좋아합니다. 아, 제가 십자가를 매야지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입은 웃고 있잖아요. 좀 더 나를 칭찬해줘 막 이러면서. 우리는 고난에 처하게 있기보다는 다른 사람이 그 내가 보는 그 고난 같음으로 말미암아 나를 측은히 여기고 나를 높게 세워주는 것을 기뻐하잖아요. 예수님께서는 절대 그렇게 살지 않으셨거든요. 더 낮은 곳으로 가고 더 핍박받는 곳에 가서 분명히 그곳에 가면은 저 종교계의 높으신 분들이 욕하고 핍박할 것을 뻔히 앎에도 불구하고 그들과 함께 지내면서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보여줬어요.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자기의 십자가를 진다는 것, 그것은 무슨 뜻입니까? 언제든지 내 목숨을 내놓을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이죠. 하나님, 예수님, 이렇게 제가 따라갑니다. 거두시려면 거두시고, 더 쓰시려면 더 써주세요. 자신의 목숨을 구하고자 예수의 삶을 따르지 않으려 할 때, 일생에 자신의 삶에서는 마치 승리한 것처럼 또 모든 것을 다 가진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오늘 예수님께서는 잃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오늘 말씀 이십칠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이 말씀이 참 애매합니다. 분명히 다 죽었는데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지금 살아있는 사람은 없잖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오는 줄 알았던 이 제자들은 정말 자신의 순교의 순간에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봤어요. 정말 예수님처럼 자기의 목숨을 내던지고 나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정말 그렇게 두려웠던 그 죽음의 순간이 기쁨과 환희의 순간으로 바뀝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내 눈에 펼쳐질 때 이 땅에서 죽음이라는 것이 무엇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 사람이 있어요. 스데반이요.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 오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아멘. 자기를 막 어떻게 하려고 눈을 부라리면서 쳐다보고 있는 그 순간에 스데반은 하나님의 나라를 봤어요.
백억 부자.
만약에 이 영안이 뜨이지 않아서 이 모습을 보지 않았으면 스데반 도망갔을 수도 있어요. 이 선포가 나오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저기서 펼쳐지고 예수님이 그 우편에 선 모습을 본 거예요. 이걸 어떻게 선포 안 하고 배깁니까? 이것을 어떻게 내가 고백 안 할 수가 있겠어요? 이후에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데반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스데반은 결코 하나님께 거짓되이 그리고 부정하지도 않았어요.
릴스들 이렇게 쇼츠나 릴스들 찾아다 보니까 이런 재미있는 영상이 하나 있어서 갖고 왔습니다. 우리 안에 이런 단호함이 있을까? 뭐 웃으실 분들은 웃으시겠지만 짧은 영상이니까 한번 보고 한번 보세요.
백억 부자 유병재 대 무일푼 차은우.
차은우,
천억 부자 유병재 대 무일푼 차은우.
차은우,
백조 부자 유병재 대 무일푼 차은우.
차은우,
천경 부자 유병재 대 무일푼 차은우.
차은우,
천간 부자 유병재 대 무일푼 차은우.
차은우,
천항아사 부자 유병재 대 무일푼 차은우.
차은우,
천아승기 부자 유병재 대 무일푼 차은우.
차은우,
천나유타 부자 유병재 대 무일푼 백억 부자 유병재 대 구십억 부자 유병재.
차은우, 차은우.
차은우가 누군지 그래가지고 검색해봤는데요. 예. 그냥 돈만 받고 가지 그냥. <laughs> 우리 안에 이런 단호함이 있습니까? 백억대 예수님, 뭐 천억대 예수님, 일조대 예수님. 그깟 저렇게 잘생긴 남자 하나도 저렇게 그냥 단호하게 차은우라고 외치는데 우리 안에도 너무나도 당연하고 단호하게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라고 외쳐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오라 하시잖아요. 너희 십자가를 메고 나를 따르라. 그냥 우리가 쫓아가면 되잖아요. 우리가 따라가면 되고, 따라가는 순간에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 우리는 너무 아름다울 것 같아요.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본 사람들은 세상의 어떤 것보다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나라를 더 우선시합니다. 그 우리 할머니가 그렇게 사셨고요. 우리의 모든 그 신념을 가지면서 정말 기쁘게 웃으면서 정말 고난의 자리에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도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을 하고 있는 모든 분들이 그런 분들이에요. 그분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봤습니다. 우리도 바라보고 또 관을 벗어던지고 십자가를 메어 하나님의 나라로 향해 가시는 우리 원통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길이 꽃길이 아닐 거예요. 평탄하지도 않을 거예요. 모두가 손가락질 할 겁니다. 그래도 굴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으시기를 제가 기도하겠습니다.